이 백병 같은 경우는 나누기 사 점 오를 해줘야 됩니다. 그래서 백병 같은 경우는 아주 안 좋다. 선실 변경을 할 필요가 없을 정도로 아주 미미하다. 이거는 잘 알아두셔야 될 거예요. 백병 공격력 계산식도 좀 알아보고, 어, 각 요소별로 공격력에 얼마나 영향이 있는지 그 중요도를 따져보도록 하겠습니다. 충파나 포격하고는 좀 계산식이 다른데요. 보시면 백병 공격력 같은 경우는 기초공격력 더하기 수치값 나누기 사 점 오 더하기 장비 나누기 영 점 구 이렇게 되어 있는데, 충파나 포격 같은 경우는 어, 부품 같은 경우에 뭐 가중치라든가 페널티가 없습니다. 근데 백병은 좀 달라요. 그러니까 일반 수치값이 있고 장비 수치값이 있는데 요게 따로따로 돼 있죠. 뭐 수치값, 이거는 이제 일반 수치값이고, 음, 장비 같은 경우는 따로 봐야 돼요. 여기 가중치가 있어요. 그리고 일반 수치값 같은 경우는 오히려 페널티가 있고요. 그래서 장비가 꽤 중요하다. 이제 결론적으로는 그렇게 말씀드릴 수가 있겠습니다. 음, 일단 요거는 이제 제 함대인데요. 어, 일 번 함대 이, 삼, 사, 오, 육, 칠. 음, 칠 번 함대가 뭐였죠? 네, 칠 번 함대는 카탈리나. 그래서 백병이 네 개고요. 포격 두 개, 충파 하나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음, 그리고 이번 실험을 위해서, 어, 이 백병 함대 중에 요 여섯 번째 함대, 달타냥 함대가, 어, 공격 위주로 돼 있기 때문에 세팅이 이쪽에 장비도 다 몰아줬습니다. 여기 다 A급 장비를 착용을 해줬고요. 어, 보시면 일단 하나를 예시로 설명을 드리겠습니다. 이 달타냥 함대인데요. 달타냥 함대 선장 레벨 육십팔, 그리고 백병 위력이 오십 이렇게 적어주고요. 그래서 선장 레벨하고 백병 위력 요걸 가지고 기초 공격력을 계산하게 됩니다.
그래서 기초, 어, 기초 공격력은 백병 위력 나누기 오 해서 뭐 선장 레벨 마이너스 일, 백병 위력 나누기 오. 여기 보시면, 잘 보시면 충파나 포격 같은 경우는 충파 위력을 이 점 오로 나눴는데 백병 같은 경우는 오로 나눕니다. 아, 그러니까 이것도 백병 위력 같은 경우는, 어, 한 반, 반 정도. 그러니까 충파 위력이나, 아, 여기 잘못됐네요. 오타가 났네요. 충파나 포격보다, 어, 오로 나누고 얘는 이 점 오로 나누니까 포격 위력이 더 뭐 효과가 좋겠죠. 그러니까 백병 같은 경우는 그러니까 이제 이 선박의, 어, 선박의 비중이 좀 줄어들어요. 오로 나눠야 되기 때문에. 아, 그래서, 어, 선장 레벨과 백병 위력으로 기초 공격력이 나오고요. 그 다음에 장비, 장비를 보시면, 예, 여기 장비 백병 공격력 이렇게 나와 있죠. 여기 백삼 이렇게 쭉 적어 놓은 겁니다. 백삼, 백삼 이런 식으로 쭉 적으면 이 장비 합계가 나오죠. 장비 합계에다가 여기 가중치가 있어요. 영 점 구로 나눠주면 이게 실제 적용되는 장비의, 어, 백병 공격력입니다. 그리고 요거는 일반 수치값인데요. 수치값에는 수집, 수집, 수집에 보면 전투 능력에 추가 백병 공격력, 요거는 증폭값이고요. 추가 백병, 어, 공격력 여기 있죠. 이백십오, 이백십오, 이백십오는 여기 수치값이 되겠고요. 여기 증폭값에도 수집이 있어요. 아까 영 점 삼 퍼센트 있었죠. 여기 있고요. <clears throat> 근데 이 일반 수치값들은, 어, 나누기 사 점 오를 해줘야 됩니다. 그래서 페널티가 있어요. 이 선실개조도 일반 수치값인데, 어, 선실개조 같은 경우는 이 굉장히 너프가 됐어요. 보시면 선실 변경에서 이 탑승 불가 선실 개조 있는데, 어, 이 중에 대형 어, 대형 무기창고 이십오가 올라가죠. 그래서 요거 이게 뭐 이제, 에, 설계도 레벨 이십 레벨 찍으면 세 개를 바꿀 수가 있잖아요. 그럼 이십오, 이십오, 이십오 해서 칠십오가 올라가겠죠. 개조를 하면. 근데 이 값에다가 사, 이 값을 사 점으로 나눠야 되기 때문에 굉장히 미미해요. 충파나 이게, 이게 대형 위장 창고 이 충파 요거는 그대로 이 값이 적용이 되는데, 이 백병 같은 경우는 나누기 사 점으로 해줘야 됩니다. 그래서 백병 같은 경우는 아주 안 좋다. 선실 변경을 할 필요가 없을 정도로 아주 미미하다. 요거는 잘 알아두셔야 될 거예요. 그래서 저도 굳이 이제 백병의 선실 개조는 하지 않았습니다. 요거는 제가 실제로 해봤는데, 어, 요 값이 맞아요. 계산식이 맞기 때문에 그렇게 알아두시면 되겠습니다. 그리고 이 활성효과인데요. 이 활성효과는, 음, 이렇게 항구에 있거나 항해 중에는 적용이 안 돼요. 전투에 돌입을 했을 때, 음, 발동이 되는 효과라고 볼 수 있습니다. 이것은, 음, 아, 요거 아니고, G에서 이 달타냥 부대 효과에 보시면 여기 활성효과죠. 활성효과에도 증폭이 있고 증가가 있습니다. 증가가 수치값이죠. 천사백사십사. 어, 이것은, 이것도 이제 페널티가 있어요. 페널티가 있지만 값이 크기 때문에, 어, 꽤 값은 꽤 크다. 어, 차지하는 비중이 꽤 크다. 하지만 이것도 너프를 받은 거죠. 이번 패치로. 패치 전에는 요, 요 값이 다 반영이 됐거든요. 근데 조정이 된 것 같아요. 그 전투력 계산할 때 그거를 뭐 밸런스를 좀 맞춘 것 같긴 한데, 여기 보면은 포격이나 충파 같은 경우는 이 활성효과 수치가 작죠. 보시면 아, 포격, 아, 여기 있군요. 포격, 포격 공격 증폭, 포격 이게 백사십구, 이렇게 수치가 작은데 백병은 숫자가 크기 때문에 아마 이렇게 한 것 같아요.
아, 그래서 기초 공격력에다가 장비 수치값, 일반 수치값을 이렇게 더한 값이 이게 전체 수치값이 되겠습니다. 그래서 요, 이렇게 전체 수치값에다가 증폭값을 곱하면, 음, 이게 되는데, 증폭값에는 아까 얘기한 그 수집이 있고 전문기술, 어, 전문기술 다 아시죠? 그래서 이 달타냥 부대 같은 경우는 전문기술이 육 레벨, 육 레벨은 오십칠 점 오 퍼센트. 그리고 직업효과가 있고요. 직업효과 같은 경우는, 어, 이 백병대들, 백병대 애들한테 직업효과가 있습니다. 효과, 직업 고유 효과죠. 이 퍼센트. 다섯 명이 있기 때문에 십, 이 카탈리나 부대에는 십이 추가가 되고요. 그리고 태생효과. 이 직업 효과 같은 경우는 이 항구에 있을 때도 다 적용이 돼요. 이 계산식에서. 태생 효과, 이 활성 효과들은 전투에 돌입해야 반영이 된다 라고 보시면 됩니다. 그러니까 이렇게 항구에 있을 때 선박에 들어가서 상세 정보에 있는 이 백병 공격력 하고 전투에 들어가면 나오는 이 공격력하고는 차이가 있다. 그렇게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어, 그리고 날씨, 날씨도, 날씨는 전투에 들어가 봐야 알 수 있죠. 날씨 같은 경우는 공격력 같은 경우는 잘, 어, 날씨 효과에 공격력이 붙을 때가 잘 없어요. 근데 이제 가끔 붙게 되는데, 날씨 효과 같은 경우는 두 가지가 있습니다. 오 퍼센트가 붙을 때가 있고요. 십오 퍼센트가 붙을 때가 있어요. 그래서 십오 퍼센트가 붙으면 뭐 꽤 공격력이 상승을 합니다. 어, 해서 증폭값을 이렇게 곱해주면 최종 공격력이 나오게 되는데, 날씨 같은 경우는 십오 퍼센트가 붙으면 꽤 올라가죠. 오 퍼센트 붙, 오 퍼센트만 해도 꽤 올라가는데, 이거는 전투에 돌입해서 다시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진영인데요. 진영. 진영은 함대에서 요 지금 용맹한 진격을 쓰고 있죠. 용맹한 진격에서는 후열 오, 칠, 오, 육, 칠에 오 퍼센트가 붙습니다. 그래서 오, 육, 칠 요 세 개 선박에는 오 퍼센트씩 붙는 거죠.
그래서 항해사 배치를 하실 때 저 같은 경우는 이 달타냥 부대가 이 증폭값이 가장 높기 때문에 가장 높기 때문에 장비 A급 장비를 다 몰아줬어요. 이게 다 A급 장비고 요거는 다 B급입니다. 얘네들 다 B급이고요. 그래서 A급 장비와 B급 장비 차이가 꽤 나요. 왜냐하면 장비에는 가중치가 있기 때문에 어, 꽤 난다. 장비. 장비 중요하다 라고 볼 수가 있고요. 음, 그래서 일단은 한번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예. 이거는 이제 실제 이 전투에 돌입했을 때, 음, 이 실제 여기 나오는 수치, 이 수치 값을 적은 거고요. 이건 제가 계산한 값입니다. 해서 오차, 오차는 플러스 마이너스 일 정도 오차를 보시면 되고요. 그래서 일단 전투를 한번 해보겠습니다. 뭐 시간 관계상 이거는 제가 다 적어 놓은 거니까 어, 이렇게 보시면 되고요. 여러분들도 한번 해보시면 어, 확인해 보실 수 있을 겁니다. 보시면 알베자스 백병 공격력 이천칠백오십일, 루코 어, 천구백사십오, 이렇게 이제 제가 미리 다 적어놨기 때문에 이렇게 나오죠. 천육백육십칠 이렇게 나오고요. 그래서 이제 제가 이것도 이제 미리 좀 작성을 했는데, 어, 일단은 조금 이제 조정을 한 값이 뭐냐면, 이제 라레알 기준으로 백병 위력이 최대치가 오십삼이라고 보고 요것만 좀 수정을 해서 어, 이 육 번 함대, 육 번 함대 값을 가져왔습니다. 그리고 요것도 수정을 했고 선박 개조도 했다고 치고, 어, 값을 적어 놨고요. 했을 때 최종 공격력은 사천팔백팔십구인데 여기에서 이제 각각 요소별로 선장 레벨, 백병 위력, 장비, 공증가 이런 식으로 하나씩, 어, 조정을 해서 비교를 해봤습니다. 그래서, 어, 첫 번째로 선장 레벨, 이게 다 육십팔인데 선장 레벨만 육십칠로 바꿨을 때, 어, 이 최종 공격력 차이는 이십칠이 나왔습니다. 그래서 이 이십칠을 기준으로, 어, 일 값으로 보고 이렇게 분석을 한 것입니다. 그래서 이 백병 위력 같은 경우는 선박이죠. 선박의 능력치인데, 어, 어, 라레알 기준으로 받고, 어, 요거는 사십인데, 사십이는 뭐냐면, 어, 투함, 투함이죠. 투함 최대치 백병 위력 수치입니다. 그래서 라레알을 투함으로 바꿨을 때, 어, 사천오백육십일, 그래서 삼백이십팔 공격력이 다운이 됩니다. 그래서 선장 레벨 일 값의 열두 배 정도 차이가 있다, 이렇게 보시면 되겠습니다. 그리고 세 번째는 장비. 장비 같은 경우는, 음, A급에서 B급으로, 이건 이제 제가 가지고 있는 B급들 값을 넣어본 겁니다. 그래서 B급으로, A급에서 B급으로 했을 때 공격력 육백십오가 다운이 됐습니다. 장비가 꽤 중요하죠. 그리고 요거, 어, 네 번째는 공격 증가 활성효과, 활성효과, 공격, 공격 증가 오 레벨 같은 경우는 천사백사십사가 올라가는데 요것을 뺐을 때 값입니다. 여기 칠백삼이 내려갑니다. 꽤 크죠? 음, 이 값 자체가 크기 때문에 페널티를 받아도 꽤 크게 적용이 됩니다. 그리고 공격 증폭인데요. 공격 증폭 오 레벨 요것을 뺐을 때, 이건 사십오 퍼센트인데 요것을 뺐을 때 천오가 감소했습니다. 예전 실험에서, 어, 공격 증가하고 증폭을 비교했었는데요. 그때는 공격 증가가 좋았죠. 이것은 뭐냐면 이제 선박 세팅이 바뀌어서 그런데, 제대로 세팅을 해놓고 보니 증폭이, 어, 비중이 아주 영향력이 크다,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다음은 전문기술 육 레벨에서 육 레벨에서 오 레벨로 다운시켰을 때 값입니다. 그래서 백구십이 감소를 했죠. 오십칠 점 오, 오십칠 점 오에서 사십구 빼면 팔 점 오 퍼센트죠. 팔 점 오 퍼센트이기 때문에 이 그렇게 크지 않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왜냐면, 어, 전체 증폭값이 백십구 퍼센트인데 팔 점 오 퍼센트 차이가 비중이 그렇게 크지 않다는 얘기입니다. 다음에는 가오죠. 가오는 십 퍼센트, 십 퍼센트를 뺐을 때 이백이십삼 공격력 감소가 있었고요. 진영은 오 퍼센트, 오 퍼센트 진영이 차지하는, 어, 비중입니다. 이거 선실 개조인데요. 아까도 말씀드렸듯이 아주 값이 작아요. 이 선실 개조에 나오는 이 칠십오 값, 어, 나누기 사십오를, 아, 사 점 오를 해야 되기 때문에, 어, 삼십육, 어, 감소했습니다.
그래서 이제 보기 좋게 제가, 어, 그래프로 보시면 딱 아시긴 아시는데, 공격 증폭이, 어, 꽤 비중을 차지하고 있죠. 공격 증폭 보시면 항해사 효과, 활성 효과 중에 공격 증폭 오 레벨이 차지하는 비중입니다. 이거는 공격 증가죠. 항해사 효과, 활성 효과, 공격 증가 오 레벨. 그 다음, 그 다음에는 장비입니다. 장비. 그리고 요거는 이제 선박 투함으로 바꿨을 때, 라레알에서 투함으로 바꿨을 때의 백병 위력 차이 값이고요. 이제 선장 레벨, 이거는 뭐 일 레벨 다운됐을 때, 그래서 거의 현실 개조도 선장 레벨 일 정도의 가치가 있다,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리고 진영이 있고요. 가호, 전문기술. 전문기술이 생각보다 어, 비중이 낮다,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아요. 하지만 이 전문기술 같은 경우는 공격력뿐만 아니고 회피, 회피, 뭐 방어력 이런 것도 다 올라가기 때문에 어, 조금 더 값을 높게 주어도, 평가를 좀 높게 주어도 될 것 같습니다. 뭐 장비 뭐 한 이 정도면 되겠네요. 그래서 오늘은 백병 공격력 계산과 어, 어떤 요소들이 어, 얼마만큼의 비중을 차지하고 있는지 한번 알아봤습니다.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겠습니다.